제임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맨땅 영문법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비가 하게 오고 있어요. 예, 진짜 겁나 옵니다. 예, 무슨 멈출 생각을 안 하고 내렸다가 쉬었다가 내렸다가 쉬었다가 하루 종일 내립니다. 이게 벌써 며칠째입니까? 예? 며칠째 비가 오냐고요. 예? 정말 비 때문에 어디 나가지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원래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는 오늘도 공부를 해봐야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눈 오려면 좀 멀었어. 자, 오늘 팔 강 형용사, 부사, 전치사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우선 형용사부터 알아봅시다. 형용사, 명사를 수식해 주잖아요. 알고 있죠? 한번 봅시다. 아름다운 꽃. 아름다운이란 형용사가 명사 꽃을 이렇게 수식해주고 있죠. 자, 꽃이 아름답다. 여기에서 아름답다, 우리말로 다가 들어가니까 어, 마치 꼭 동사를 보는 듯한 좀 어색할 수는 있어요. 근데 동사 아닙니다. 아름다운을 말하는 좀 서술적 표현이에요. 어쨌거나 여기에서 이 아름답다도 형용사가 사용되었구나 알고 계시면 돼요. 왜냐? 이 꽃을 상태를 알려주기 때문에 꽃의 상태를 알려주고 있죠. 자, 이렇게 형용사라는 것은 이런 명사, 꽃과 같은 명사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예문 한번 봅시다. A nice bicycle. 멋진 자전거. 여기서 아름다운 꽃 같은 형태죠. 그리고 the bicycle is nice. 자, 그 자전거는 이다. 멋진. 그래서 이거를 덩어리를 멋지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여기 비교하자면 꽃이 아름답다 에서 이 아름답다가 형용사라고 했듯이 멋지다 is nice, 멋지다 형용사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형용사는 어느 자리에 오냐? 네, 명사를 보통 수식하잖아요. 명사 앞에 와서 어떤 명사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자, I received. 저는 받았습니다. 뭘 받았죠? Good advice. 좋은 충고를. 여기에서 이 advice라는 명사 앞에서 어떤 충고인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이 형용사가. 그쵸? 뭐 뒤까지 보죠. From him. 그로부터. 음, 이건 전치사죠. 자, 저는 받았습니다. 좋은 충고를 그로부터. 이렇게 명사 앞자리에 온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아래 거 한번 봅시다. He is very kind. 그는 매우 착한이다. 그는 매우 착하다. 여기에서 보어 자리에 왔죠. 주어, 주어에 대한 보어로 왔어요. 주어가 어떤 사람인지를 kind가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알려주는 형용사가 보어로 이렇게 사용됐다는 점 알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부사입니다. 네, 뭐 형용사, 부사 우리 사실 공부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좀 차근차근 다시 짚어보는 겁니다. 자, 부사는 어, 예를 들어 봅시다. 빨리 달린다. 빨리 달린다. 달리는 이 동작을 어떻게 달리는지 자세히 알려주는 거죠. 네, 이 자세한 상황을 보여주는, 수식해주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부사는 동사만 꾸며주는 것은 아니고 형용사도 꾸밀 수 있고 동사도 꾸밀 수 있고 부사, 문장 전체 다 돼요. 네, 만능이야. 이 친구는 정말 폭이 이 친구는 아, 정말 폭이 넓어요. 그죠? 네, 넓은 것 같아. 자, 어, 보통 부사는 형용사에다가 ly, 끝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 무조건 아니야. 근데 그런 경우가 꽤나 많이 있어요. 예를 봅시다. 자,
Accurate.
정확한 형용사죠. 여기다가 끝에 ly를 붙였어요. Accurately. 정확하게. 오케이? 어, 이렇게 끝에 ly를 붙였더니 부사가 되는 경우가 많더라. 알아두시고요. 그러니까 ly가 들었으면 부사이겠구나 하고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겠죠. 그쵸? 어, 부사는 그러면 어느 자리에 오느냐? 부사는 다 꾸밀 수 있잖아. 그러니까 꾸며주는 거 보통 앞에 있겠죠? 음, 우선 형용사 앞에 온 거 한번 봅시다. Heroin is highly addictive. 헤로인은 어, 마약이에요. 헤로인이죠. 마약은 자, highly 매우, addictive 중독이 잘 되는. 그래서 헤로인은 매우 중독이 잘 된다. 음, 여기에서 addictive라는 중독이 되는 이 형용사를 highly가 앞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음, 중독이 잘 되는데 그냥 잘 되는 게 아니라 매우 잘 되는 거지. 음, 자, 그 다음 부사인데 부사 꾸밀 수 있죠. 그러면 부사 앞에 오는 거예요. 자, he behaved. 그는 행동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Very, 매우, badly, 나쁘게. 나쁘게 행동했는데 겁나 나쁘게 행동한 거야. 어, 나쁜 새끼야. 어, very badly. 이렇게 부사 앞에서 부사가 왔어요. 그러니까 부사가 연속으로 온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동사를 꾸며줄 때 동사 앞에서 꾸며줄 수 있겠죠. 봅시다. He accurately 그가 정확하게 predicted, 예측했습니다. The weather, 날, 날씨를. 어, 여기서 예측하다, predicted, 예측했다를 이 앞에서, 이 앞에서 부사 accurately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 음, 예측을 했는데 정확하게 예측한 거야. 어, 그냥 예측한 게 아니야. 어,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그리고 문장 앞에서 문장 전체를 꾸며줄 수도 있어요. 음. 아, 그 전에 동사 앞에서 꾸며준다고 얘기를 했는데 동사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부사는 사실 되게 자리가 자유로워요. 예. 아무튼 지금은 동사 앞에서 꾸며주지만 동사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가 있다는 거. 예를 들어보라고. 어, 숙제입니다. 예. 여러분은 찾아가지고 어, 댓글 댓글 아무도 안 올리더라. <laughs> 어, 댓글 아무도 안 올리더라고. 누가 봐야 올리지. 아무튼 자, 숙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동사 뒤에서 부사가 동사를 수식해주는 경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문장 앞에서 부사가 꾸며주는 경우 볼까요? Regrettably, 유감스럽게도 he couldn't attend. 그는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라는 이 문장을 어, 유감스럽게도 라는 부사가 이 문장 전체를 꾸며주고 있는 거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치사를 알아봅시다. 네, 전치사. 솔직히 전치사는 어, 좀 쉬운 것 같아. 어, 쉬운 것 같아. 왜냐? 어, in, 안에, on, 위에, 뭐 이런 거 너무 많이 들어봤어. 어, 봅시다. 전치사라는 거는 명사나 대명사 앞에서 시간, 장소, 방향 등을 나타낸다. 네. On the box. 그럼 뭐야? 박스 안에. 어, 박스 안에 있는 거야. 그리고 아니다. On the box. 뭐야? 박스 위에. 어, 박스 위에 있는 거야. 위에. 그리고 in the box. 박스 안에 있는 거야. 안에. 어, in은 in 들어가면 안이고 on 들어가면 그 표면 위를 말하잖아. 오케이? 이게 이런 게 전치사야. 음. 그럼 전치사는 어디에 오나? 어, 간단해. 명사 앞 아니면 대명사 앞 이렇게 앞에 와. 예문 보겠습니다. I bought this bag. 저는 샀습니다. This bag. 이 가방을 in January. January 몇 월 달이죠? 네, 일월 달이죠? 네, 일월 달.
샀습니다. 음, 저는 샀습니다. 일월 달이라고 말하면 말 이상하잖아. 어, 일월 달에 샀습니다 라고 해, 말을 해야겠죠. 그 에가 바로 여기서 in이에요. 음, 이제 이번엔 대명사 앞에 온 거 봅시다. 마찬가지예요. 예. I recommended. 저는 추천했습니다. This jacket. 이 자켓을 to him. 그에게, 그에게 이렇게. 저는 추천했습니다. 그 자켓을 그 라고 하면 말 이상하잖아. 어, 이렇게 어, to 그에게 이렇게 사용되는 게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어, 전치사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가 쉽긴 한데 뭔가 쉬운 것 같은데 아, 종류가 존나 많아. 어, 졸라 많아요. 그래갖고 이게 아, 좀, 좀 그러긴 해. 어, 뭐 볼 게 많은 것 같아. 어, 여러 가지 우리 좀 다 다룰 수는 없고 어, 좀 우리가 헷갈리거나 좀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t 어떤 시각 또는 어느 시점을 나타내요. 어, at ten o'clock 열 시에. 오케이? 시간이랑 시각. 음, 그리고 at the end of the year. The end of the year가 뭐죠? 연말. 음, 연말. 음, 연말에. 음, 이런 시점, 시각 이럴 때는 at이 온다. 오케이? 그리고 자, on 언제 오느냐? 날짜 또는 어떤 요일 또는 특정한 날. 예, 이럴 때는 on, 전치사 on이 앞에 옵니다. 자, 볼게요. On Wednesday, 수요일에. On September eighteenth. 어, September 몇 월 달이죠? 구월 달이죠? 네, 구월 십팔 일에. 네, 구월만 말할 때는 on을 쓰면 안 돼요. 구월 십팔 일, 이 특정한 날, 구월 십팔 일까지 생각해야 돼요. 그때 전치사 on이 온다. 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전치사 in은 그럼 언제 쓰느냐? 음, in, 안에 아닙니까? 안 해도 되고, 다른 의미도 있고, 오케이? 다를 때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연도를 말할 때도 in을 쓰고, 월 또는 계절 또는 오전, 오후, 저녁 이때 in을 써요. 자, 이천십 년도에 라고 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In twenty ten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리고 어, August 몇 월 달이죠? 네, 팔월 달이죠. 팔월 달에 말하고 싶으면 in August. 음, 그리고 아침에 할 때는 in the morning 하면 돼요. 이 노래 아세요? Early in the morning 따따따라따따따라따라. 아무튼 이런 노래도 있어요. 예, 있다고 그냥. 자, 그 다음에 자, for, during 알아볼게요. For, during 둘 다 어느 기간 동안에 라는 뜻입니다. 음, 그 동안 뭐 이렇게 그동안 잘 지냈니? 할 때 그 동안이에요. 제 얼굴 동안 말하는 거 아니죠. 그런데 for랑 during은 사용할 때가 좀 달라요. 어, 어떨 때 for를 쓰고 어떨 때 during을 쓸까? 자, 그럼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I have been married for five years. For five years. 저는 결혼한, 결혼한 지 오 년이 됐습니다. 음, 오 년이란 기간 동안 어, 결혼을 한 상태예요. 여기에서 이 숫자로 나타내는 기간 있죠. Five years. 음, 오 년. 이렇게 어, 며칠이건 몇 달이건 뭐 몇 년처럼 이렇게 숫자로 표현되는 기간 있죠. 이럴 때는 보통 어, for 동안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동안 그 기간을 나타내기 위해서 for를 쓰고요. I got some burn during vacation. 저는 화상을 입었습니다. During 동안, vacation 방학 동안, 방학 동안 화상을 입었습니다. 이런 문장 봅시다. 이렇게 휴가, 방학, 어떤 그 사건을 가리켜서 그 기간 동안을 표현할 때는 during을 쓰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숫자로 표현된 기간, 이건 좀 어, 야매긴 한데 아무튼 숫자로 표현된 기간은 어, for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고, 이렇게 뭐 방학, 어떤 휴가 이렇게 말하는 내 휴가 기간, 방학 기간 할 때는 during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좀 더 다른 전치사들 좀 더 알아볼게요. 자, until 그리고 by 이거 있어요. 둘 다 어느 시, 어느 때까지 라는 전치사예요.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냐? 자, 까지인데, 까지란 뜻인데 사용할 때가 좀 달라. 어, 어떻게 다르냐? 예문 봅시다. 자, the store is open. 그 상점은 엽니다. Until six p m. 오후 여섯 시까지. 음, 까지. 근데 이게 어, 어떤 의미냐면 계속 열고 있는데 여섯 시까지 연다. 이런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 아래 you have to finish it.
너는 해야 해. 끝내야 해. 어, 이것을 언제까지? 열 시까지. 오후 열 시까지 끝내야 돼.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두 문장. 음, 첫 번째 거는 계속 열다가 여섯 시에 끝나. 이 의미가 들어있는 거고요. 아래 거는 어, 마감 기한은 열 시야. 이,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계속 지속되다가 몇 시에 끝나버린다. 이때는 until 써주고요. 그리고 너 언제까지 이거 해. 마감 기한을 딱 주는 거예요. 이때까지 해. 이렇게. 이럴 때는 어, by를 쓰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어, between과 among 알아볼게요. 둘 다 어,
사이에 아니야?
그렇죠. 이거는 이거 누가 썼니? 어, 제가 썼어요. 예. 동안애가 아니고 어, 사이에. <laughs> 어, 이런 실수, 어이없는 실수. 에잇!
뚝배기.
에잇!
뚝배기.
자, 봅시다. 자, there is a tent between two trees. 텐트가 있습니다. 그 텐트, 그 야영할 때 쓰는 텐트요. 텐트가 있습니다. Between, 사이에 있습니다. 뭐 사이에? Two trees. 나무 두 개 사이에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나무, 자, 나무 두 개 사이에 텐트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아래 거 봅시다. There is a tent. 텐트가 있습니다. Among several trees. 사이에 있어요. 몇, 몇몇 그루의 나무 사이에 있습니다. 어, 이건 뭐야? 어, 나무가 막 더 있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나무로 둘러싸인 거야. 오케이? 자, 어, 무슨 차이냐면, 여기 그림 나와 있죠? 어, between은 두 개 사이에, 어, 이 두 개 사이에 이 아주머니가 서 있죠. 이 두 개 사이에 있을 때는 between을 써주고요. 자, among 봅시다. 어, 애들이 많아. 어, 많지. 그러니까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사이에 둘러싸여 있을 때 그때 among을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네.
네. 네. 오늘 강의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네. 강의 듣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질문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좀 남기세요. 좀. 에? 아시겠어요? 네, 좀 남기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